잘 못 들었습니다. 조용한 환경에서 조금 큰 목소리로 말씀하시면 말씀하신 내용의 확인이 쉬워집니다. 삐 소리 후에 다시 말씀해 주세요.
커피샵.
말씀하신 내용을 듣지 못했습니다. 버튼을 누르고 다시 실행해 주세요. 네, 말씀하세요.
커피샵.
잘 못 들었습니다. 삐 소리 후에 다시 말씀해 주세요.
커피.
잘 못 들었습니다. 조용한 환경에서
씨발 진짜. 아, 뚜껑 열리게 만드네 진짜. 씨. 코피샵.
잘 못 들었습니다. 삐 소리 후에 다시 말씀해 주세요.
씨발. 커피샵.
잘 못 들었습니다. 조용한 환경에서 조금 큰 목소리로 말씀하시면 말씀하신 내용의 확인이 쉬워집니다. 삐 소리 후에 다시 말씀해 주세요.
커피샵.
죄송합니다. 말씀하신 내용의 확인이 어렵습니다. 창문이 열려 있거나 냉난방기가 세게 켜져 있는 경우 또는 주변이 시끄러운 경우 말씀하신 내용의 확인이 어려울 수 있습니다.
창문 닫았다고. 씨. 아니 더 이상 어떻게 조용히 하라는 거야.
버튼을 누르고 다시 실행해 주세요.
아 진짜 씨.
네, 말씀하세요.
커피샵.
잘 못 들었습니다. 삐 소리 후에 다시 말씀해 주세요.
커피샵.
잘 못 들었습니다. 잘 못 들었습니다.
커피샵.
죄송합니다. 말씀하신 내용의 확인이 어렵습니다. 창문이 열려 있거나 냉난방기가 세게 켜져 있는 경우 또는 주변이 시끄러운 경우 말씀하신 내용의 확인이 어려울 수 있습니다. 버튼을 누르고 다시 실행해 주세요.
씨발 진짜. 어떻게 하는 거야 이거.
네, 말씀하세요.
아, 코피샵.
잘 못 들었습니다. 삐 소리 후에 다시 말씀해 주세요.
가까운 커피샵.
잘 못 들었습니다. 조용한 환경에서 조금 큰 목소리로 말씀하시면 말씀하신 내용의 확인이 쉬워.
아, 담배 떨어졌네. 씨.
죄송합니다. 말씀하신 내용의 확인이 어렵습니다. 창문이 열려 있거나 냉난방기가 세게 켜져 있는 경우 또는 주변이 시끄러운 경우 말씀하신 내용의 확인이 어려울 수 있습니다. 버튼을 누르고 다시 실행해주세요.
커피샵.
잘 못 들었습니다. 삐 소리 후에 다시 말씀해주세요.
가까운 커피샵.
잘 못 들었습니다. 조용한 환경.
진짜. 커피샵.
죄송합니다. 말씀하신 내용의 확인이 어렵습니다. 창문이 열려 있거나 냉난방기가 세게 켜져 있는 경우 또는 주변이 시끄러운 경우 말씀하신 내용의 확인이 어려울 수 있습니다. 버튼을 누르고 다시 실행해주세요.
아, 씨발, 내가 기계한테 졌다.